안녕하세요. 이때는 파를 무조건 있는 대로 다 갖다가 파를 김치를 담으면 돼요. 얘는 촌에 가니까 저 친정 아버지가 농산져 놨더라고요. 이때가 파가 농약도 안 하고 또 추운 겨울을 지내는 파라서 아주 몸에 좋답니다. 그리고 파를 다듬을 때는 이 뒤에 있잖아요. 꽁지를 꼭 따줘야 돼요. 그래야 파가 양념이 들어가면은 어, 간이 들어간답니다. 그렇지 않으면 둥둥 떠 있어요. 이렇게 어, 파를 가지런히 씻어놔야 돼요. 그리고 물기를 빼주고 진젓, 진젓을 음, 일 킬로그램에 파 일 킬로그램면 진젓 한 백 씨씨 어, 이렇게 넣어주면 된답니다. 저는 어, 이렇게 진젓 얘가 들어가야 진한 맛이 나고 맛있어요. 아, 어, 파김치의 진수는 진젓, 파김치나 어, 갓김치나 꼬들빼기 김치는 진젓이 들어가야 맛있답니다. 그리고 양념에는 생강 조금, 또 마늘, 또 양파, 이렇게 양파를 이렇게 하나 이렇게 썰어 가지고 넣어줘 볼게요. 이때 사과가 들어가면 맛있는데 사과가 워낙 비싸니까 저희 집에 사과가 없더라고요. 마늘은 어, 파김치에 많이 안 넣어줘도 되는데 봄동이 제가 어, 같이 가져갖고 마늘도 같이 양념 넣어가지고 봄동도 버무릴 겸 같이 양념을 해줍니다. 얘는 무, 어, 겨울에 음, 가을에 농사진 무예요. 아버지가 땅속에 파묻었다가 어, 이렇게 지금 주신 건데 얘도 같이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무도 하나 넣어서 갈아 볼게요. 무 이렇게 하나 넣어서 갈아보고, 이제 배가 어, 배도 비싸가지고 냉동실에다 제가 이렇게 명절 때 같은데 많이 들어오면은 냉동실에다 이렇게 놔둬요. 그래가지고 음, 이렇게 써먹거든요. 여기 배를 지금 반 개, 배 반 개에 사과가 들어가면 더 맛있는데 사과가 워낙에 비싸가지고 <laughs> 저희 집에 사과가 없네. 그래서 배 넣어줬어요. 사과 배를 넣어서 제가 주로 많이 하는데 오늘은 배만 넣어서 해줘 볼게요. 음, 배 반쪽, 아니 반쪽이라네, 반 개. 그리고 이제 어, 여기다가 이제 아, 육수 내준 곳에다가 오늘은 밀가리풀을 써줬어요. 그 물을 넣고 같이 이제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어 제가 포인트가 황태채나 진미채를 넣어서 이렇게 어, 파김치를 담아요. 근데 황태채가 없네요. 그래서 그 물 갈아줬던 육수물에다가 이렇게 진미채를 어, 버무려 줍니다. 그러면 진미채가 또 간이 들어가고 맛있어요. 진미채를 이렇게 간을 붙여줘요. 그리고 파 어, 일 킬로그램면은 고춧가루 한 컵 정도 잡으면 돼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아, 베이스로 해가지고 파가 이 킬로그램면 두 컵 잡아주면 되겠죠. 어, 그 정도 그렇게 대충 잡으면은 맞아 들어가더라고요. 어, 제가 좀 양념을 많이 하는 경우는 오늘은 봄동이 좀 있어가지고 같이 버무릴 겸 해서 좀 많이 해요. 파 일 킬로그램면은 고춧가루 일, 음, 일, 일, 한 컵. 얘 아까 진젓에다 이렇게 지금 머리 먼저 이렇게 해가지고 해놔요. 그리고 이때 이제 드, 뒤집을 때는 이제 바닥까지 같이 이제 잎까지 이렇게 어, 간이 되게끔 해놓는답니다. 진젓으로 먼저 파를 어, 이렇게 간을 해놔요. 이렇게. 이때 파는 정말 보약이에요. 있는 대로 보이는 대로 다 갖다가 담아놨다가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으면 아주 좋답니다. 아까 진젓물 나오는 거 그걸 이제 부숴가지고 이따 고춧가루 좀 넣어줘요. 어, 양념 고춧가루 말고 여기다 좀 넣어서 또 해줍니다. 그리고 조청 넣어줍니다. 이거 조청은 어, 집에서 만든 쌀조청이에요. 조청 음, 파 일 킬로그램면 세 스푼 잡으면 될 거예요. 음, 파 일 킬로그램면 세 스푼. 그리고 파김치는 이때는 조금 안 달면 어, 파김치는 익으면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설탕을 넣어줘요. 매실 액기스도 넣어주고, 매실 액기스도 한 세 스푼 정도 넣어주고, 그리고 새우젓, 음, 새우젓도 일 킬로그램면 한 일, 한 스푼 정도 잡는다 생각하면 될 거예요. 음, 일 킬로그램면 한 스푼 정도 양념을 여기서 이제 해주고 같이 섞어줘요. 아까 양념 해줬던 거하고 요거 어, 진미채 아까 어, 그 양념에 버무려졌던 거를 같이 여기다 해서 이제 파김치를 음, 이렇게 버물러 가지고 사이사이다 이렇게 진미채를 넣어줍니다. 당근채도 넣어줬어요. 당근채도 이렇게 넣어서 어, 같이 하면은 아무래도 색이 색감이 좀 좋아라고. 당근채, 진미채는 이제 식감, 이게 씹으면서 식감이 참 좋아요. 진미채 넣어서 이렇게 담아줘 봤네요. 어, 이때는 파김치를 많이 담아놔 가지고 냉장고에서 익혀서 먹으면, 파김치는 어, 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대요. 그러니까 어, 이때는 많이 갖다가 보이는 데로 갖다 담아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